최근에는 상업 광고뿐만 아니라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등 SNS를 적극 활용해 소비자들을 공략하는 것이 중요한 마케팅 방법이 됐는데요. 성공적인 취 창업을 목표로 하는 경력 단절 여성과 예비 창업자들을 위해 마포구가 브랜드 컨설팅과 창업 분야 전문가를 초빙해 총 삼 회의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오는 팔월 이일까지 경력단절 여성과 예비 창업자 등을 대상으로 취창업에 도움이 될 SNS 마케팅 특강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교육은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등 SNS를 활용한 홍보와 브랜드 창출을 통해 효율적인 사업 운영과 지속 가능한 콘텐츠 생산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총 삼 회로 이루어진 교육에서는 전문가들이 my personal branding의 시작, 공예 분야의 예비 창업자를 위한 SNS 마케팅 전략, 세상에서 가장 쉬운 네이버 마케팅 등을 주제로 강의를 펼칩니다. 모든 교육은 마포구청 시청각실에서 무료로 진행되며 홍보 포스터 큐알코드를 통해 신청하거나 마포구 가족행복지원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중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